자, 한 주간도 잘 계셨죠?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살핌 속에서 여러분들 세상에서, 직장에서, 또한 가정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잘 보내셨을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밖에 많이 나가보셨나요? 또한 이제 뭐 식당이나 어디 이렇게 마켓이나 이런 쇼핑 같은 그런 데 많이 가보셨죠? 어, 마스크를 많이 이제 안 쓰고 완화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몸 건강이 자신이 필요하면 마스크를 쓰시고, 또한 이렇게 뭐 좀 불편하다고 싶으시면 벗어도 좋은 이제 시기가 또한 시대가 왔습니다. 자유롭게 어, 예배 드리면서도 자유롭게 불편하시면 벗으셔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도 건강에 항상 우리는 유의해야 되겠죠. 예, 그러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제일 그 좋은 것, 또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개인마다 다 틀리겠지만 자녀들이 될 수 있고요. 또한 가정이, 우리 가정이 참 귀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없지 않아 있으실 겁니다. 또한 뭐 물질, 돈이죠. 그 다음에 내가 살고 있는 집, 아니면 내가 세상에서 또한 어디서 이렇게 각종의 명예들, 그런 직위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것이 좀 중요하다, 아주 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 중에 가장 귀한 거는 내 마음의 평안이라는 거죠. 평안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살아보지는 않았지만은요, 가보, 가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살아보지는 않았지만은 원 밀리언, 뭐 투 밀리언, 요즘에 이제 그 집값이 많이 올라가서 뭐 투 밀리언 이상 되는 집들도 많다고 하는데, 그런 저택에 살아보지는 않았지만은 그런 저택에 살아도 마음이 평안이 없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아, 생, 행복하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높은 세상적인 직위에 있어도, 높은 으리으리한 그 집에 살아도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은 모두 무거운 짐을 이 가득히 어깨에 지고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 못한 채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도 예외는 아니겠죠? 많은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살고 있습니다. 더더욱 이 년 넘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참 불편하고 어려움을 많이 받았지만은 그 중에 또한 거기서 스트레스를 많이 바라고, 받으면서 살았잖아요. 온갖 두려움과 걱정에 눌려서 여기서 이 어려움과 힘든 이 곳에서 좀 벗어나려고 안간 힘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참 평안이, 평안을 얻는 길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좀 어려운 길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염려하고 그 다음에 근심하고 또한 걱정하고 지금 살고 계십니까? 지금 얼굴을 보니까 뭐 나는 근심 걱정이 없어 라는 분도 아마 계실 수 있, 계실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정말로 내 안에 임하신, 임하시고 계십니까? 불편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나는 하루하루의 그 맛보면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이월 달 마지막 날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죠. 이 년 넘게 코로나로 인해 많은 어려움과 많은 변화가 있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한 한편으로 어떻게 살아왔나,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나, 정신없이 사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여러 면에서 힘든 과정을 너무 많이 경험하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은요, 당시 갈릴리 지방의 가난한 농부와 그 어부들의 그 생활, 그 생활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갈릴리 지방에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그 생활 가운데 지켜야 할 산상수훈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을 쳐다보니까 너무나 지치고 고난하고 의식주에 대한 염려가 더 많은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먹고 마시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 이방인 사람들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걱정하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렇게 되면 하나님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세상에, 세상에서 그 축복, 그것도 받을 수 있다라고 오늘 우리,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요, 예수님의 산상수훈 가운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예, 잘 알고 있죠. 그 중심으로 오늘 말씀을 나눠보기를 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암송할 만큼 많이 들었을 겁니다. 우리 한번 뭐 보셔도 되고요, 암송해도 좋고요. 한번 같이 한번 어, 봉독 이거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죠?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얼핏 보면 이 말씀은요, 아주 막연하고 추상적인 말씀처럼 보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건지도 알려주지 않고 밑도 끝도 없이 그냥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고 진짜 의미하면 이 말씀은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성도됨의 의미를 주는 귀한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추구해야 할 가치의 가치를 알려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을 통해요, 여러 번에 걸쳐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오늘 본문 그 내용은요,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육 절, 육 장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이 염려라는 단어가 무려 여섯 번이나 나온다, 나옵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 모인 제자들과 거기에 함께 있는 수많은 백성들이 염려 가운데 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워 하신 것이죠. 무엇을 염려하고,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사람들은 과연 무엇을 염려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아주 간단한, 아주 단순한 기초적인 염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하는 모든 염려는 대부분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입을까에 대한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거의 하는 그 염려의 거의 모든 것이 우리의 생명과 몸을 위한 그 삶에 관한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라는 것이죠. 다들 아시는 얘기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예시 아시죠? 한 어머니가 두 아들이 있는데 집신장수 아들과 우산장수 아들을 가진 이야기를 잘 아시죠? 이 어머니는 매일같이 울면서 생활을 합니다. 비가 오든 날이 쨍쨍하던 날까지 하루하루를 걱정과 염려와 근심 속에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집신장수 아들을 생각하며, 아, 오늘 비가 오니까 짚신 살 사람이 없겠네. 비가 햇볕이 쨍쨍 찌는 날에는 우산장수 아들을 생각하며, 아, 오늘은 우산이 안 팔리겠네. 하루하루 이렇게 걱정하고 살았습니다.
이것을 지켜보던 옆집 사람이, 아주머니, 왜 그렇게 매일같이 걱정과 근심과 안타까워하십니까? 이거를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햇볕이 쨍쨍 찌는 날에는 짚신장수 아들을 생각하며 즐겁게 생각하시고 기쁨을 생각하시고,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우산장수 아들을 생각하며 우산이 잘 팔리니까 아주 좋겠구나, 이렇게 기뻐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는데 무엇을 위해서 지금까지 오늘 이 자리까지 살아오셨나요? 가슴속 깊이 나오는 이 질문의 대답은 대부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라는 육에 관한 부분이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사실 누구나에게 한두 번 정도 어렵고 힘든 상황이 다 있으셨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 다가온 위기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다가온 어려움이 과연 무엇입니까? 바로 건강의 문제 아니었습니까? 바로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었습니까? 이런 기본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과거를 돌이켜보면 염려를 만든 후회, 후회되는 일이 많았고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지만은 염려 때문에, 근심 때문에, 걱정 때문에 원망과 불평과 그 분노에 더불어 지금 씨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미래를 생각하여 내가 미래에 과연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살아갈까? 이러한 염려와 불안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인생과 관련하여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똑같은 말을 하죠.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을까? 순간순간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바로 염려로 가득 찬 인생이라는 것이죠. 세상에 온갖 부를 누리고 또한 권력을 휘두르고 최고의 지혜로웠던 그 솔로몬 왕도 고백하기를 헛되고 헛되며 헛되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한 크고 작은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며 지내오셨습니까? 대부분 마음고생은 심했지만은 그래도 어떻게든지 어떠한 방법을 쓰든지 간에 해결해 오셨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 당시 불안하고 앞이 캄캄해 보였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절로 해결되는 일도 있었잖아요.
또한 힘이 들었지만은 이 상황을 버티고 버티고 있다 보니까 해결되고 또한 헤쳐나온 부분도 있었습니다. 저 또한 예도 아니죠. 한편으로는 여러, 이런저런 문제로 대해서 제 인생에 자유롭지 못하고 염려할 때가 많았지만은 그래도 무사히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나요? 이 자리에 오는 순간까지 어떻게 오셨습니까? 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하면 그 키를 한 자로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삼십사 절에서는 내일 일을 내일 염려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기본적인 것에 염려하지 말고 오히려 믿음을 담대히 가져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중요한 일이 과연 무엇입니까? 세상의 염려를 신령한 염려로 바꾼다면 여러분들의 신령한 염려는 과연 무엇입니까? 신령한 염려를 해야 될 게 과연 무엇입니까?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가 아니지, 아니잖아요. 바로 말씀의 배고픔이라는 거죠. 바로 심령의 목마름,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그 열정이 바로 신령한 염려가 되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주는 염려가 아니라 이러한 말씀의 배고픔, 영적의 갈증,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 열정, 이러한, 이러한 신령한 염려를 여러분들께서 오늘부터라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세상의 것을 염려하지 말고 너와 내 하나님의 관계를 더욱 염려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분의 의로 살라는 것, 그분을 하나님을 닮고 거룩하게, 거룩하고 성결하게 삶을 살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의 지배와 그의 다스림과 그의 통치를 받으며 그분의 거룩함을 닮아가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과 친밀함에 나타내는 모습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로 살아가는 말씀입니다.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대상과 목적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죠? 하나님을 닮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닮고 계십니까? 그렇게 닮기를 여러분들 애쓰고 노력하고 지금 계십니까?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의미는요, 뭐를 말합니까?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과 함께 깊은 교제와 친밀이, 친밀함이 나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이요, 그 책을 쓰신 게 있는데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염려가 생기는 것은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그 죄성에서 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두 가지 목적이 공존한다고 말하죠. 첫째는 내 자신을 섬기려 하는 것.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우리는 자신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겨야 하기 때문에 그 불순종, 불순종이 염려에서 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염려는 평안을 우리에게로 뺏어가 버리고 말죠. 우리 안에 평안이 없고 염려가 생길 때는 왜 평안이 없는가? 왜 평안이 나에게 임하지 않는가? 잠잠히 참고 기다리며 그 이유, 그 이유를 찾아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진실한 영은 우리의 결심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에서 오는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속에서 때로는 순종하고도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가, 우리에게 근심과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이럴 때마다 우리는 염려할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풀어나가시는지, 해결해 주시는지 그거를 기대하면서 참고 기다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내일은 언제나 절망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내일은 언제나 희망이 찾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의 십자가를, 염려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맡기면 온전한 믿음을, 온전한 생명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렇습니다. 이 말씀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믿음 안에서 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또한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이면 우리에게 밀려오는 두려움의 영은 우리에게서 떠나간다는 사실입니다. 그 두려움의 영에서 자유해질 때만이 비로소 우리의 갈 길이 보일 것이고, 지금 우리에게 주신 사명, 다시 말해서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만이 우리를 염려라는 두려움 영에서 자유케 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여인이 자신이 암에 걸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암에 걸려서 죽을지 죽어, 죽, 죽을 것 같다라고, 죽을지 모른다라고, 그것도 사십 년간 걱정하고 슬픔에 잠겨서 그 염려 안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염려 안에 살고 있다가 결국 칠십 세, 일흔 살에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여인이 죽은 뒤에 그 부검을 했었잖아요. 부검을 하니까 그 여인 아내 몸속에는 암세포는 전혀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사십 년 동안 긴 세월을 자신의 판단으로서, 자신의 그 변화로서 인해서 암이라는 그 진단, 자기 자신의 진단으로 그 허송생활을 하다가 걱정하며 세상에 떠나갔다는 죽음, 죽음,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의 희생자가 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은 염려로 인해 생명을 잃고 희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생을 염려거리에 매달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무거움을 짐진 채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걱정과 염려 속에서 보호하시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도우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염려의 희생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께 내 삶을 맡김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쓸데없는 염려라는 그 두려움 영에서 완전히 자유로, 자유로워지며 생명의 자녀로, 생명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순위를 잘 정하는 사람은요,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정함에 있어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지금 우리가 어느 때에 살고 있는지 깨닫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말, 많이 말을 하잖아요. 지금은 말세다. 지금은 마지막 때이다. 이제 주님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는 우리들의 목표는 과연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으로서 모든 죄를 십자가 아래에서 해결받았음을 믿습니다. 새로운 거룩한 피조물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염려의 자녀에서 생명의 자녀로, 이제는 염려의 삶에서 생명의 삶으로 바꿔졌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권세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사 장 말씀을 아실 것입니다. 이 사 장 말씀에는 사마리아 여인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영원한 생명, 생명이신 주님을 만난 후에 자신이 귀하고 아끼던 것, 내 삶에 이것만이 필요하다는 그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신이 살고 있는 동네로 들어가서 이웃들에게 가장 귀한 보배를 발견한 사람처럼 감출 수 없는 그 기쁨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증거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천대받은 여인, 보잘것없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으로 만나, 예수님을 만남으로 자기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염려에서 생명으로. 보통 사람들은요, 그 이스라엘 그 사막의 그 더운 날씨를 피해 아침 일찍 오전이나 아니면 저녁 늦게 물을 뜨러 갑니다. 근데 이 여인은 그때 물을 뜨러 가지 못하고 가장 저 더운 그 정오 날씨에 아주 뜨거운 햇살 속에 아무도 없을 때 물을 뜨러 가고 남들 눈에 피해, 남들 눈에 피해서 살아왔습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었죠. 또한 남편이라고 부를 수 없는 그 남자와 동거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야말로, 그야말로 부끄러운, 부끄러운 여인이죠. 모든 사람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손가락질하고 저주하고 너는 죄인이라고 이렇게 천한 천한 대접을 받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귀한 사람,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여러분들 말씀 잘 아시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값없이 받은 자로서 가장 귀한 것, 내가 가장 아끼고 있는 물동이를 버린 것처럼 주님을 위해 여러분들이 버려야 할 그 물동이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마지막 때라고 하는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복음의 증인으로서 세상 속에 얼마나 구별되어 지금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이제 내일이 지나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삼 일만 지나면 다시 다가오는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면서, 아니 매년마다 똑같은 사순절을 맞이하지만은 이번 사순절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과 내가 최선을 다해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지, 여러분들 마음에 예수님이 동행하시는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아멘으로 여러분들이 순종하고 있는지, 정말로 믿음으로 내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이 시간 여러분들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나라가 추구하는 것과 달리 복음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바로 나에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이 질문 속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떠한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걱정하고 근심하고 어두운 그늘이 너를 둘러 덮을 때 너는 주께, 나에게 너의 영혼을 맡기겠냐라고 이런 질문을 던질 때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나를 위해 죽기까지 희생할 수 있냐? 나는 이러한, 너 이런 일을 다 할 수 있느냐? 이러한 질문 속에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 죄 때문에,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그 사랑하신 그 값없이 받은 은혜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보내야 할지, 저와 여러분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나야, 살아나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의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이죠. 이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입을까라는 기초적인 염려 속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이 가장 귀한 물동이를 버린 것처럼 과감히 내가 가장 아끼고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과감히 버리고 주님을 따라 변화되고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으로 정말 작은 예수의 흔적을 나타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염려의 생활에서 생명의 생활으로 바뀐, 그러한 삶으로 바뀐 우리 사랑스러운 성도님들, 또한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는데요. 이 찬양 속에 우리 예수님께서 나에게 물어보실 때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너 나를 위해서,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질 수 있겠냐고 물어보실 때 여러분들 어떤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찬양 속에 여러분들 간절한 그 진솔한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